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영화 아저씨를 보면 원빈이 자는 동안에 김새론이 쪽지를 하나 놓고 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전직 특수부대원이 잘 때 손가락에 네일 아트를 해놓고 사라지는 엄청난 스텔스 능력을 보여줍니다. 쪽지를 볼 때까지 원빈은 그녀의 수상한 낌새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전투에서 김새론이 빈이 형 나가 뒤지기 싫으면 이라며 등장하고 원빈이 고맙다며 나가는 장면은 많은 패러디가 되고 있는 명장면이기도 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알고 보면 무서운 숨어있는 힘순찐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DC의 프라모델 금손입니다. 토이 갤러리에서 2018년부터 여러가지 프라모델 사진을 올리는 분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움짤로도 만들어서 올리는 등 굉장히 많은 애정을 보여줬었습니다. 특히나 건담에 나오는 리오를 좋아해 폰사진이 온통 리오뿐이라는 글을 올리기도 합니다. 리오 4개를 합체시키기도 하는 등 창의적인 조립을 하기도 합니다. 이후로도 굉장히 많은 피규어들을 조립하며 하루에도 몇 개씩 피규어 사진들과 여러가지 변신 움짤을 정성스럽게 만들어 올리다가 2020년 5월 우디가 안녕하는 움짤과 함께 내일 입대 예정이라는 글을 올립니다. 그리고 9월에 첫 휴가를 나와서는 군대에서 만든 토이라며 훈련병 때 수첩을 뜯고 찢어가면서 만들었다는 사이온 사진을 한 장 올리는데요. 재료도 도구도 굉장히 한정적이고 폰도 없었을 때라 기억에만 의존하면서 만들었다는데 이렇게 고개도 돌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입 직후 이등병 내내 전투기계 우르곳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수첩 한 권과 목공풀과 전투화 끈으로 매일 연등 2시간씩 꼬박꼬박 작업해 한 달 만에 완성했다고 합니다. 우르곳 역시 여러가지 동작이 가능해 움짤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실린더 부분도 표현하는 등 디테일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일병 2호봉임을 알려주고 마무리 짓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군대에서 만든 또 다른 토이라며 피규어를 또 보여주는데요. 색지 종이와 면봉, 목공풀로만 만든 뼈대라고 합니다. 뼈대에 입힐 옷까지 만들었는데 옷을 입히면 이런 군인이 나타난다고도 합니다. 심지어 왼쪽 가슴엔 일병 약장이 붙어 있다고 하네요. 경례는 물론이고 무릎 앉아와 편히 앉아, 뛰어가 같은 동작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심지어 K2 소총까지 만들었는데 탄창 제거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당연히 K2 소총을 군인이 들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전투조끼도 있어 안에 수통까지 넣는 디테일을 보여주는데 수통 뚜껑도 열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훈련병, 이등병, 일병 순으로 만든 작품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6개월 후엔 6달 만에 휴가 나왔습니다 라는 글을 올리는데요. 이번엔 레토나 차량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유구를 열고 닫을 수도 있다는데요. 레토나가 변신을 한다며 움짤을 보여주는데 말도 안 되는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변신 때문에 관절 부품이 수도 없이 많이 들어갔다며 6달이나 걸린 이유라고 하는데 저는 6년 걸려도 못 만들 것 같네요. 대부분의 장갑이 분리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레토나 역시 무릎 안자가 가능하다고 하고 야전삽을 꺼내서 로보캅처럼 변신시킬 수도 있다고 하는데 변신하면 곡괭이가 된다고 합니다. 당장 트랜스포머에 출연시켜도 될 것 같은 퀄리티입니다. 그리고 상병 2호봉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해당 레토나는 굉장히 많이 유명해지며 뉴스에도 종종 나오게 되었는데 3달 정도가 지난 후에 군대에서 만든 두 돈 반을 보여줍니다. 상병이 되니 색지와 면봉, 클립과 코팅 필름, 자투리 등 재료의 선택 폭이 넓어졌고 실제 짐칸에 짐을 싣고 다닐 수 있으며 안쪽에도 이런 디테일이 살아있다고 합니다. 안테나 길이 조절과 짐칸의 의자 부분 역시 가동이 가능하게 만들었고 호루 역시 만들어 뺐다가 꽂았다 할 수 있다는데요. 그리고 이제 당연해 보이는 변신이 가능한데 영화의 한 장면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로봇으로 변신하면 이렇게 우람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손은 이 작업 장갑이 모티브라고 하며 삽과 손도끼와 망치와 오함마를 합체시켜 K2 소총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심지어 탄알집과 가스 조절기 분리까지도 할 수 있는데 안에 있는 탄알까지도 구현해냅니다. 호루는 따로 떼어낸 후 판초 우위로 활용한다고 하네요. 진정한 군인의 모습을 두 돈 반으로 표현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병 4호봉임을 알려줍니다. 4개월 후에는 종이로 만든 전술 차량을 보여주는데요. K151 소형 전술 차량과 아직 도입되지 않은 중형 전술 차량이라고 합니다. 역시 재료는 종이와 면봉이라고 하며 만드는데 3달 정도 걸렸다고 하네요. 이번 차량들 역시도 트랜스포머처럼 어마어마한 변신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움짤을 보면 알겠지만 중형 전술 차량은 쌍둥이처럼 두 마리로 갈라지기도 하는데요. 로봇들의 계급은 소위라고 하며 방탄 헬멧과 베레모, 전투모를 쓰고 있는 디테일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휴가 출발 전 급하게 만들다 보니 무기는 K1 하나밖에 없다며 아쉬워하는데 K1 역시 접힘, 장전 탄알집 분리를 구현했다고 하네요. 레토나와 함께 촬영했는데 작게 만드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명의 군인 로봇이 합체하는 모습도 움짤로 보여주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지 신기방기할 따름인데요. 합체하면 대위가 된다고 합니다. 합체해도 레토나보다 작다고 하네요. 이렇게 그의 군생활 컬렉션은 점점 늘어나고 있었고 병장 2호봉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3개월 정도가 지나 이번엔 헬리콥터를 만들었다며 사진을 보여줍니다. 국군에서 운용 중인 아파치를 토대로 만들었다는데 헬리콥터 역시도 트랜스포머처럼 변신이 가능하다고 하고 파일럿 헬멧을 기반으로 디자인했으며 중위 계급이라고 하네요. 프로펠러를 접어서 무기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전에 만들었던 K1 기관 단총 역시 사용할 수 있다는데요. 소위들과 함께 단체 사진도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헬리콥터뿐만 아니라 저격총으로도 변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3단 변신으로 기획하고 만든 피규어라고 하네요. 크기가 이렇게 작다고 하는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군생활 18개월 동안 만든 모든 작품들을 모아서 보여주는데요. 그리고 이제 민간인임을 알려줍니다. 그해 크리스마스에는 썰매와 산타 루돌프를 만들어 보여줬는데 루돌프 역시 3토바이로 변신이 가능하다고 하고 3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적이 나타나면 역시 로보트로 3단 변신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가슴에 선물 상자 리본 장식이 특징이라고 하며 사슴뿔로 knee kick도 할 수 있고 심지어 크리스마스 트리를 대검으로 사용하는 창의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2월에는 메카제로 사이온을 만들었다며 보여주는데요. 확실히 군대에 있을 때보다 훨씬 색감이 화려해진 것을 알 수 있는데 공들여서 이런 이펙트까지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런 스톱 모션들이 진짜 게임 속 캐릭터를 보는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요. 이번 피규어 역시도 변신이 가능한데 궁까지 씁니다. 게임상에서 표현되는 변신을 최대한 느낌을 살려 구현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올해 1월 말 야쿠르트 아주머니를 올립니다. 아주머니는 하차가 가능하고 마스크, 모자, 헬멧을 조합시켰는데 전동 카트는 백미러도 있고 뚜껑도 열 수 있으며 안에서 요구르트도 꺼낼 수 있다네요. 실제 요구르트보다 작은 크기라는데요. 인터넷 하다 보면 미래전사 야쿠르트 아주머니라며 이런 짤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분은 피규어로 진짜 미래전사 야쿠르트를 구현해냈습니다. 야쿠르트가 미사일이 되고 아주머니는 야쿠르트 로고 헬멧을 쓴다고 하네요. 변신 후에도 아주머니는 내릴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변신 후에도 야쿠르트를 팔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변신하면 야쿠르트보다 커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야쿠르트에서 이 짤을 보고 선물까지 보내주신다는 연락을 줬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 재능이면 정말 어딜 가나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만든 작품을 보다가 훈련병 때 만든 작품을 보면 토니 스타크가 동굴에 갇혀 초창기에 만든 아이언맨 마크 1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라고 하여 제대하고 채널을 만들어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6D 크리에이션 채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비원 분들입니다. 한예종의 경비원 아저씨는 숨은 능력자로 유명한데 낙엽을 쓸어서 글씨를 쓰신다고 하는데요. 벚꽃을 쓸어 한예종 사랑해요 라는 글씨를 굉장히 예쁜 글씨체로 쓰기도 하고 가을에 은행잎이 떨어지면 은행잎으로도 모두 사랑해요 라고 쓰기도 하고 배트맨 로고를 그리기도 하는 등 낙엽 아트를 한예종스럽게 하시기도 합니다. 한 아파트의 경비원 아저씨는 낙엽을 그라데이션으로 정리해 두신다고도 하고 어떤 유치원 경비 아저씨는 은행잎으로 별님, 달님을 만든다고도 하네요. 도로 선긋기의 달인은 이렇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선을 그을 수 있다고도 하고 장애인 표시를 그리는 분은 이렇게 한치 오차도 없이 그릴 수 있다고도 하는데 진정한 고인물이 아닌가 싶네요.
코주부로 유명한 김용환 화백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으로 유명하기도 한데요. 만화뿐만 아니라 명량해전도라는 유화로도 유명하시고 여러가지 옛날 그림들을 많이 그리기도 했는데 저 같은 아재 세대라면 한 번쯤은 봤을 만한 전래동화 삽화 역시 김용환 화백이 그려 아직도 펜화에 있어서 그를 따라갈 사람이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는 6.25 때 북한군에게 포로로 잡혀 수감되었는데 무슨 일을 하냐고 묻자 그림장이라고 답하였고 북한 장교가 춘화를 그리라고 했다는데요. 화백이 물 흐르듯이 춘화를 그려내자 장교는 만족해하며 먹물과 종이를 계속 줬다고 합니다. 나중에 포로에서 풀려난 후 다시 국군을 만났을 땐 빨갱이들에게 그림 그려준 걸로 추궁을 했고 살고자 춘화를 그린 게 무엇이 문제냐며 따졌다고 하는데요. 국군 장교가 춘화를 그려보라 하여 다시 한번 춘화를 그려내주니 만족했다고 하며 이후로 별탈 없이 지내셨다고 하네요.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언젠가 이렇게 숨겨놓은 재능 펼쳐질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